우리의 삶은 생각과 감정의 얽힘 속에서 펼쳐지는 하나의 드라마와 같다. 생각의 뿌리에는 수많은 감정이 자리 잡고 있으며 우리는 종종 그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살아간다. 마치 드라마에 빠져 정주행하듯 감정의 강렬함에 중독되어 인생이라는 리얼한 드라마 속에서 정신없이 빠져든다. 특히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정체성을 형성하기에 남의 시선과 반응에 예민할 수밖에 없다. 긍정적인 인정에 굶주리고 부정적인 반응에는 취약한 모습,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겪는 인정 중독의 실체이다. 이 감정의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중독되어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정하는 것이 출발점이다. 지식적으로 그리고 사실적으로 자신의 상태를 직시해야 한다. 하지만 인정만으로는 부족하다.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찰과 연습이 필요하다. 하루에 최소 30분 이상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이때 핵심은 생각이 아니라 관찰에 집중하는 것이다. 단순히 머릿속으로 분석하거나 지적인 유의에 빠지면 중독은 계속될 뿐이다. 특정 사람을 떠올리며 그로 인해 생기는 감정을 관찰하는 연습은 매우 효과적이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생각했을 때 어떤 감정이 올라오는지 주목해보자. 그 감정이 몸의 어느 부위에서 시작되는지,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어떤 파동을 그리며 움직이는지 세밀히 살펴보는 것이다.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를 관찰하듯 판단이나 분석 없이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태도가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나라는 관찰자는 점차 힘을 얻고 감정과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된다. 처음에는 이 관찰이 불편하거나 두려울 수 있다. 그럴 때는 스트레칭을 천천히 하며 몸을 이완시키면서 동시에 관찰하면 한결 수월해질 것이다. 이 연습의 마무리로 나의 행복에 너는 필요하지 않아. 나는 나로 충분해라는 주문을 되뇌는 것은 단순한 자기 암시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감정의 실체를 꿰뚫고 타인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선언이다. 감정의 드라마에서 한 발짝 물러서 그 흐름을 바라보는 나를 깨닫는 순간 당신은 이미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뗀 것이다. 이 여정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매일의 작은 연습이 쌓여 결국 감정의 중독에서 벗어나는 힘을 줄 것이다.